아니, 왜 3개나 모자란 거야? 아, 3개 모자란 거 실화냐 이거? 일단 찾아보자. 일단 찾아보자. 저 음악 표시는 뭐야? 우와! 김수한무다! 김수한무, 거북이와 두룽지. 그렇지. 됐어. 오케이! 와, 됐다. 일단 저거 클릭하자. 아, 이게 오를 수가 있군요. 아, 이런 매친. 어느 거였지 아까? 뭐 있었던 게? 아, 저거. 오케이, 오케이. 도대체 저게 뭔지 일단 한번 가보자. 아, 시간 동안에 뭐 하는 거구나. 야, 이거 진짜 길 아예 모르겠다. 이거 야, 세 개 어디서 얻어야 돼? 큰일 났네. 얘 아까 그 잭시 아니냐? 탔던 거. 파옴은 뭔가 좀 그거 없나? 한 개는 아까 그 나무 하시면 된다고요? 나무에 있었어? 오케이, 오케이. 다시 한번 타보자. 질차 감사해요, 곰돌이님. 없는데? 왜 사막에 뭐가 있다고?
설마 이거 다 먹어야지 뭐 나오는 게 있나? 야, 빨리 올라가! 아니! 매친. 뭐 어디 있다는 거야? 야, 이거 길 진짜 모르겠다. <laughs> 다음 주 월요일날 입대한다고요? 아이고. 야, 어디에 있을까? 일단, 아, 저기 하나 있다. 야, 일단 하나 찾았다. 자, 일단 저기 하나 찾았죠? 저쪽에 하나 있었습니다. 음표 다 먹으면 줄 것 같다고? 안 줄 것 같은데. 오, 잭시 부르는 곳도 있어? 와우. 아, 이게 잭시 택시였구나. 택시 정류장이었구나. 굼바 안녕. 아, 저쪽에도 하나 있고, 저 위에도 하나 있고요. 도대체 저 위는 어떻게 가야 될까? 대충 각도 나왔다. 오케이. 자, 일단 두 개 찾았어요. 하나만 더 찾으면 돼요. 자, 일단 가보자. 달을 찾는 게 이리도 힘들 줄이야. 중간 지점이 있잖아, 형. 아, 그렇구나. 아니, 뭐 달을 다 찾아야 되긴 만들어놨어. 귀찮게 시리. 저 달은 먹었던 거죠.
어? 가둬진 게 하나 있는데? 기다려봐. 자, 일단 가둬졌단 말이지. 오케이. 알았어, 알았어. 저 가둬진 거 일단은 저걸 한번 해보자. 자, 저긴 과연 어떻게 해야지 될까요? 가둬졌다고? 가둬졌다. 아우, 답답해. 왜? 아! 알았다. 이런 미친. 알았다, 알았다. 그렇지. 이거였군. 킬러로 부딪혀라. 아따, 힘들다, 씨. 자, 이제 두 개 아까 다 봐놨잖아. 이제 저것만 먹자. 아, 여기에 하나 있었구나. 찰싹. 요거 아니고 여기. 야! 와, 씨, 여기서 떨어졌으면 진짜 레알 빡칠 뻔했다. 자, 여기서 하나 먹어주고. 요 앞부분 다 날려야 되나? 아까 나무 하나 어디 있었지? 저기. 야, 저건 어떻게 먹냐? 기다려봐. 아니, 저건 어떻게 먹어야 돼? 자, 일단 올라가자. 일단 올라가자. 마리오 옷 갈아입는 것도 있어? 너 일단, 아우씨. 뭐라? 이걸 탔어?
저걸 먹어야 된단 말이야, 저거. 야, 저거 어떻게 먹어야 될까? 아니, 저건 진짜 리얼 어떻게 먹어야 될지 감이 안 잡히네. 저것도 킬러 타고 해야 될 것 같은데 기다려봐. 야, 저거 진짜 감이 안 잡힌다. 야, 저거 어떻게 해야 될까? 피라미드 위에서 떨어져 보자고? 오케이. 좋은 방법이야. 일단 요걸로 한번 가볼게요. 어? 아하, 이것도 저작권의 냄새가 나는데. 도시왕국. 다 먹었다. 여기서는 뭔가 뭐 갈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것 같기 때문에 일단 요것만 먹고. 시공의 폭풍은 정말 아니. 오늘은 pokemon 안 할 거예요. 내일 할 겁니다. 아까 야, 잭시 동상 있던 데가 어디지? 동상 있던 데 한번 태워보고 싶은데, 놓고 싶은데. 근처에 있었거든? 예라이 모르. 자, 우리 비행선이 어디 있었더라?
어! 진짜네? 이런 미친. 안 돼. 야, 이거 도저히 안 되겠다. 힌트 좀 받아야겠다. 와, 씨. 네, 살게요. 오케이. 저곳에 있었구나. 넌 뒤졌다. 난 정말 다리 싫어. 요 근처에 하나 있었거든? 잠시만요. 오케이, 일단 가보자. 어디 있다는 거야? 지나쳤다고? 갈아입고 오라고? 어떻게 갈아입어야 되지? 잠시만요. 옷 갈아입는 데가 있나요? 옷은 어떻게 갈아입지? 상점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유후. 안녕하세요. 와, 사각 팬티 진짜 사고 싶다. 근데 모자라. 일단 크캡 모자 하나 사고.
그 캡, 옷도 사자. 야, 잠깐만. <laughs> 이런 미친! 이렇게 가까운 곳에 있었다니. <laughs> 이거 실화냐, 이거. 와. <laughs> 야, 씨. 개소름 돋네. 자, 이제 다음 왕국으로 갑시다. 바다, 역시 바다형. 달도 어뷰로 사네. 무슨 <laughs> 소리 하는 거야. 야, 씨, 힘들었다. 이제 두 군데로 가네. 호수왕국, 수방국. 야, 호수왕국. 내가 진짜 싫어하는 맵이 일단 얼음 맵이 있는데 그 다음에 물맵이거든? 숲맵? 근데 숲은 또 엄청 미로처럼 꼬여있을 것 같은데. 그래, 호수로 가자.